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11월 3일, 이제 뭐 11월 들어왔고요. 자, 이번 2025년도 두 달밖에 안 남았네요. 자, 이슈 점검을 해보도록 하죠. 일단 미국 증시 상승 마감을 했고, 대체적으로 실적에 좀 기반한 상승세가 눈에 띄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우리 증시는 저번 주 금요일 이어서 추가적인 강세 기대를 좀 해보겠는데, 대형주 중심의 강세를 보이기 때문에 중소형주가 상대적 약세를 보이면서 상승 종목수 대비 하락 종목수가 좀 많을 것 같고요. 보합권의 강보합 정도 수준 전망을 해보도록 하죠. 자, 이슈 보면은요, 퍼스트 솔라 실적에 급등했답니다. 태양광주 매기 확산이다. 자, 우리나라 많죠? 태양광 관련주, 한화솔루션, HD, 현대에너지솔루, 대명에너지, OCI홀딩스, 신성에너지까지 보도록 하고요. 자, 백악관은 중국, 미국 조선과 해운 보복 철회, 한화오션도 풀리겠죠. HD 현대는 지멘스와 손잡고 마스가 프로젝트 가속이다라는 소식. 조선주 계속해서 주목을 해보도록 하는데, 순환 강세니까 눌린 구간에서 매수, 또 이제 뭐 반등시 매도 뭐 이런 쪽으로 움직여 주시기 바랍니다. 자, 중국에서 공연, 박진영 제안에 시진핑 깜짝 지시를 했답니다. 정말 기뻤다. 한한령 풀리나. 엔터죠. JYP 엔터부터 해서 하이브, YG 엔터. 일단 지금 넥스트글에서는 음봉 떨어지는 모습이기 때문에 완전히 뭐 풀릴지는 좀 의심스럽다. 그죠? 어찌됐든 엔터주들도 반응이 좀 있다라는 거 좀 주목을 해보고요. 한국은 원전 공급망 주요 파트너다. 내년 1분기에 미국 SMR 핵심부 공사 시작 들어간다. 두산에너빌리티, 우리기술, BHI, 한전기술, 한전산업, 오르비텍. 여기에 뭐 핵심부 공사가 들어간다라는 것은 밑바탕이 될 수 있는 그런 이제 공사가 되겠죠. 그래서 현대건설 쪽하고 대우건설 이런 쪽 주목을 해보도록 하죠. 자, 반도체 호황에 미국 관세 협상 타결까지 역대 최대 수출 실적 눈앞이고, 이재명 대통령 젠슨 황 만나 26만 장 이상의 GPU 확보 논의. 반도체 관련주 보도록 하죠. 삼성전자 엔비디아 GPU 5만 개 받고 반도체 인공지능 팩토리 구축이고요. 두산과 엔비디아는 피지컬 인공지능 협력 추진, 로보틱스하고 스마트 팩토리 기계 사업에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두산 로보틱스 그동안 안 움직였다, 그죠? 두산 로보틱스, 레인보우, 엔젤 로보틱스, 유일 로보틱스 등의 스마트 팩토리 관련주들도 주목을 해보도록 하죠.
자, 정부 폐배터리, 태양광, 핵심 광물, 재자원화 투자세제 지원을 강화한다는 거. 요거 폐배터리 나오고 그러면은 뭐 세비캠하고 성일 하이텍이다. 그죠? ESS로 버틴 배터리죠. LG엔솔 3분기 흑자라는 소식. 2차전지 쪽에서는 리사이클링 관련한 세비캠, 코스모화학, 성일하이텍 이런 쪽이고요. 그 다음에 ESS 쪽 같은 경우는 율촌화학하고요. 그 다음에 신성 ST 보면 되겠습니다. 자, 이 대통령 현대차 잘 돼야 대한민국이 잘 된다. 그래서 자동차 부품주 보도록 하고요. 정부 6G 속도전이다. 피지컬 인공지능 핵심 인프라 확대한다. 확보한다. 통신주 다시 봐야겠네요. 연속성이 좀 있어 보인다. 그죠? 자, 미국 정책에 희비가 교차하고 있다. 바이오시밀러 업계는 화색이다. 바이오시밀러 관련 바이오 쪽 보도록 하죠. 자, 그래서 바이오 쪽 하고요. 그 다음에 6G 쪽, 자동차 부품 쪽, 폐배터리, ESS, 그리고 반도체 로봇 관련주, 스마트 팩토리 관련주, 반도체 관련주 하고요. 원전 관련주, 엔터주하고요. 조선주하고 태양광 관련주 주목을 해보도록 하죠. 지금 현재 넥스트 거래에서는 역시 엔터주가 JYP 엔터부터 해서 SM 스튜디오 드래곤까지 보도록 하고요. GC셀 올라오고 있고, 그 다음에 전력전선 관련주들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가온전선, 효성중공업, HD 에너지 솔루, 제룡전기, 일진전기까지. 현대오토에버하고 퓨런티어, 예, 자율주행 관련주, 로봇주는 유일로보하고 뉴로메카, 하이젠, RNM, 우주항공도 좀 들어와 있죠. HVM하고 갱도아에로스페이스 쪽하고 스피어, 인공지능 관련주는 마음 AI, 이스트소프트, 코난 테크놀로지, 2차전지 쪽은 에코프로와 L&F, 에코프로 머티, 에코프로 BM까지, 조선주 HD 현대하고 HD 현대미포조선, 태양광도 올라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2차전지 엔터, 조선, 자율주행, 태양광, 인공지능, 우주항공 이런 쪽이 포커싱이 지금 되고 있다는 거 참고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도 성공 투자 되시기 바랍니다. 화이팅!